네, 안녕하십니까? 네, 이 시간에도 전 시간에 이어서 성가곡 중에서 한 곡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에 모인 우리. 네, 많이 알려진 곡이죠. 네, 먼저 이중주곡을 들으시고 또 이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. 네.
천구백구십 년도에 그 미국의 고등학교, 어, 교사 중에서 그 낸시 프라이스라고 하는 그 여교사가 이제 고등학생들에게 그 신앙심을 고취시켜 주기 위해서 아, 시를 썼습니다. 그 시에다가 돈 비식이라고 하는 또 마찬가지 이제 교사인데, 아, 이 사람이 작곡을 해가지고, 아, 이 곡이 이제 만들어지게 된 거죠. 이 곡 말고도, 어, 여러 곡을 또 그런 목적으로, 어, 작곡을, 작사, 작곡을 했습니다. 어, 아, 저희 찬송가에도, 어, 육백이십 장에 수록이 되었죠. 어, 이 가사는, 어, 번역을 나영수 교수께서 국립합창단 상임지휘자도 하시고 하신, 아, 그 나 교수님께서, 어, 역사를 하셨습니다. 네. 지금 일, 일 파트하고 이 파트 이중주로 했는데요. 일 파트 같은 경우는 분산화음을 주로 표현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혼자 하실 때에도 이 파트 없이 혼자 하실 때도 이 악보를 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분산화음으로 이제 하고, 어, 밑에는 그냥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네. 어, 참 아름다운 곡입니다. 네. 그 이 페이지에 가가지고요. 네, 이 페이지에서, 음, 한 옥타브를 올려서 한 부분이 있어요. 삼십삼 마디. 앞 페이지 같으면은 어떻게 됩니까? 삼십삼 마디. 예. 주님이 뜻하시니 이 부분이죠. 예, 저음부에서 하는데 이 페이지에서만큼은 한 옥타브 올렸어요. 네. 그래서 그 팔이라고 써놓은 데 있죠. 네. 팔이라고 써놓은 데에서 여기입니다. 네. 여기에서 여기까지. 네. 여기까지는 한 옥타브를 올려서 해보시고요. 또 그 밑에, 그 밑에도 이 파트도 마찬가지로 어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한 옥타브를 올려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. 거기는 이제 다시 한 옥타브를 다시 원위치 해가지고 네, 그런 변화를 좀 줘보았습니다. 네, 그 부분만 좀 유의를 하시면 아, 되겠어요. 후반부에는 조금 전에 하, 아, 아, 말씀드린 것처럼 아, 베이스가 달라지죠. 네. 싱글 다음에 베이스를 해주시면 아, 그렇게 되겠습니다. 네. 자, 그 점만 유의를 하시면 혼자 아, 충분히 연주가 되고요. 또 아, 두 파트에서 아름다운 선율을 아, 특히 삼 도 화성 같은데 예, 해서 맞춰주면 아주 아름다운 선율을 아, 구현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아, 한번 다시 에, 들으시는 것으로 하고 에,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. 네.